<laughs> 나무위키에서 정보를 얻으러 갔어요. 지금 꺼라위키 갔어요. 과연 꺼라위키에 얼마나 설명이 잘 돼 있을지 몰라도 <laughs> 그쵸, 저거 하면 안 돼요. 어? 저프전. 5시에 Noel 저그, 그 다음에 11시에 토스 빵선수. 근데 대각이에요. 선맵 대각이에요. 저그가 좋을 수도 있고, 근데 선맵 자체가 저그한테는 완전히 안 좋기 때문에 아무리 그 평균적인 일반 맵에서 동실력에 저프전이 7대3 나온다고 해도 선맵에서는 그게 반대 역전돼요. 거의 2대8? 저그가 2예요. 꾸역꾸역 이기려면 진짜로 저그가 고생해야 되는데, 일단은 오버로드에 미네랄 가스 200씩 투자해가지고 drop해서 멀티해야 되고, 그것부터 손해예요 지금. 저그의 힘을 보여주만, 네. 이건 소신픽이죠, 소신픽. 게이트. <clears throat> 가스, 선가스죠 역시. 이제 풀 짓고 가스, 오, 가스 조절 3개씩. lair 가고 <coughs> 아마 원가스니까 spire 타고 그러진 않을 테고, lair를 빠르게 가서 drop up을 해서 바로 이제 멀티 먹고 늘려가는 식으로 그렇게 플레이할 것 같아요. spire 타면은 corsair한테 그냥 개발려요 그냥.
APM이 400. 이거는 지금 할 거 없는데 APM이 430 나오고 이러면은 <laughs> 혹사죠, 거의? 손혹사? 당연하게 Stargate. Stargate 짓고 corsair를 one corsair 미리 안 뽑아도 되고 그냥 robotics 바로 지어버려도 돼요. Two hatchery 200인데 어차피 저그 lair 터지고 drop up까지 시간 생각하면 확실히 robo 먼저 지어버리는 게 이득이거든요, 토스는. 일단은 corsair를 먼저 뽑아요. 어쨌든 보고 시작하겠다. 히드라덴. 히드라덴이고 뭐지? 가스가 덜 빠졌는데? drop이 아니라 속업 눌렀나? 오버 속업? 일단은 가스가 한 150가량 빠졌는데 오버 속업인 것 같기도 하고. 그쵸? 150 또 빠졌죠? 여기 4업 아니면 발업 또 눌렀어요, 히드라. 하고 토스는 아둔을 여기에 정찰하는 오버 끊고, 그쵸? Robotics. Corsair 더 안 뽑아주죠? 그냥 robo 먼저, 멀티 먼저 하는 게 좋으니까. 일단은 오버가 끊겨서 빨간불. Drop 눌렀나? 아까 가스가 덜 빠진 것처럼 보이는 건가? 일단은 corsair 아랫방향으로 오버 오는 거 하나 더 끊겨요, 이러면. 그러면 빨간불. 어? 꺾었다. 여기서 꺾었다. 아, 여기서 오버 여기 있는데, 와, 이걸 꺾어버리네. 살았죠? 941생.
아, drop 눌렀네. Drop 됐죠? Drop 된 거 봤어요 지금 corsair가. Drop 된 거를 봤으면 여기서 그냥 hold 눌러놓고 때려주면 되죠. 이거를 봤는데 일단은 멀티하고 over 올라오는 걸 보면은 이제 corsair가 돌아가서 따겠죠 이제. 아니면 뽑힌 corsair를 쓰던지. 아직 안 뽑고 있어요 그냥. Corsair가 돌아서 뭔데 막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니? 어? Moving. 아, attack 치지 말고 무빙하지. Moving 했으면 땄을 텐데 하나. 일단은 히드라가 돌아서 여기 치러 갈 거예요. 근데 forge가 없는데 dark. 그러면은 이거를 따야 되는데 지금 멀리 갔어요 corsair가. 이거를 지금 부시러 오고 있는데 dark는 일단 할 일 하겠죠? over가, 아, 구석 들어간다. 잘못 걸렸어요 근데. <laughs> 바로 사과. 바로 수그렸죠? 바로 수그리고 이제 채팅 한번. <laughs> 드립이 폭발하네요. Two dark. 여기에도 dark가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앞마당을 날렸으니까 나도 니 거를 좀 따겠다. 일단 드론이 내려오는데 봤죠? 히드라가 하나 있는데 One dark. One dark면 히드라 썰고. 아, 돌아갔다. 그냥 강제어택. 아, 이러려면 여기서 내려갖고 강제어택 하지. 손해가 막심해요 지금. 저그가 좋아요 분위기가. Corsair가 뭐 over를 많이 딴 것도 아니고.
예상과는 다르게 토스가 불리하네요 지금. 노세 <laughs> Lurker? Lurker 그럼 세워서 drop 되죠 이거? 아 근데 cannon 있다. 봤는데 cannon이 돌아서 이제 이쪽으로 옵션 처리가 없죠 지금? 이러면 홧김지지 나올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어? 돌아서 캔다. 요거 여기다 지면 안 되는데. 가스 4개, probe 4개 붙었어요 지금. 적어도 근데 초반에 저런 거에 돈을 좀 많이 써가지고 그렇게 부유하지는 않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운영을 이렇게 먹어가면서 해나가야 되는데, 일단은 아까 밑에서 히드라 처리. 럴커는 얌전히 이거나 깨지. 그치, 이거 깨야지. Lurker는 reaver storm이죠. Lurker 잡는데. 일단은 cannon을 둘러쳤어요. 계속 소모, 돈, 미네랄 소모 강요하는 거죠. 여기서 밖에서 나오지 말아라. 근데 미네랄 1400이나. 다크 나왔고 한 대. 이거 강제어택에서 잡으려고 그러나? 강제어택인가? 아, 아니네. 옵저버 나왔네. 잡히고, 적어도 이제 뭐 이 정도 피해줬으면 멀티 하나 먹고 막멀티 해도 돼요. 저그 상황이 나쁜 게 아니라 가지고. 속업 셔틀 히드라가 못 봤죠? 어? 이 재수없게 열로 오네. <laughs> 와, 얘는 운도 좋네. <laughs> Two 셔틀 corsair를 계속 뽑아주고 있고, 멀티할 생각은 없나봐요 지금. 멀티를 이런 대로 그냥 멀찌기 하면 좋은데 일단은 멀티할 생각이 없어요 지금. 저그는 그냥 욕심 안 부리고 짠해서 폭탄 drop 한 방 할 것 같은데 지금 딱 사이즈가. Fleet beacon? 요거는 corsair web이잖아. 어? Corsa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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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rsair 죽죠 이러면 둘 다? 그쵸, 둘 다 죽었죠 이거는. 철통 방어에 여기 혹시 있나 보고 드론 내리나? 아, 이거 멀티 체크. 여기다 멀티하네요. 벌치기 몰말 개념으로. 일단은 여기에 타 있는데 일단 셔틀이 뭐 아무것도 못하고 corsair만 두 개 잃고, 일단 태워서 노동 drop. 어? <laughs> 스카웃 웹이 아니라 스카웃이네? 봤어요 지금. 어이가 없죠? 이것은 무엇이지? 그러면은 당연히 fleet beacon은 시야업은 쓸모가 없고 속업할 거예요. 스카웃 속업. 스카웃이 근데 세기는 장난 아니게 세요. over 잡는 데는 그냥 patrol 한번 하면 over가 사라져 있어요. 럴커에 히드라에 일단은 dark, dark two dark, two dark면 취소, 취소, 취소하고 도망가고. 여기는 근데 over가 없어가지고, 아, 여기서 올라오는구나. 그러면 dark를 빼겠죠 이제. 얘가 그냥 올 이유가 없으니까 그냥 dark가 이거는 컨트롤 안 해준다. 여기 보고 있는 거. cannon 공사하느라 컨트롤 안 해줬다. 하고 미네랄 거의 다 깼죠. 본진 적어요. 옛날 맵이라 가지고 미네랄 없어요 별로. 스카웃 4기. 이거는 당연히 공업이죠. 그러면 스카웃 공업.
저그 아까마냥 막멀티. 다크가 미네랄 125에 가스 100. 일단 토스 생명수는 여긴데 히드라가 이제 봤는데 반대 이러면 이상하다? 3셔틀이 왜 여기서 나오지? 하고 여기를 한번 볼 수 있어요. 촉이 왔으면 저기 그냥 도망갈 리도 없고 나한테 견제도 안 하는데 왜 도망가지? 하고 찾아야죠. 이제 뭐 한 건지 찾아야죠 지금. 일단은 챔버도 없고 hive, spire의 hive. 자꾸 보이는데 여기 왜 올까? 오버 가죠 지금. 왜 자꾸 셔틀이 왔다 갔다 하지? 오버가 오죠 이제 파악을 하러. 여기 봤는데 없고 여기 이제 확인. 크크 뭐지? <laughs> 있네? 아, 있는데 럴커가 크게 활약을 못해요 지금. 요것도 있고 옵저버도 있기 때문에 가스통을 못 부시고 리버가 걷어낼 것 같은데 옵저버 오는 시간이면. 일단 스카우트 옮겨놨고 옵저버 왔죠. 이제 움직여서 걷어내야죠 리버로. 저 질러서 때려놓고 한 대만. 꿀잼엔 꿀잼을 승부해주마. Great Spire Devourer죠. 그러면 <laughs> 멀티하려고 하는데 벌써 있어요. 뭐지? 개꿀잼 몰카인가? 센즈가 나와서 PPA 비추는 각인가? 일단 zealot 러쉬. 일단은 뮤탈 나왔죠. 이거는 Devourer예요. 확실히. 꿀잼엔 꿀잼이 했으니까 Devourer가 나올 거예요. 어? 게이트. <laughs> 예능 들어갔죠. 예능 포기했어요. 사실상.
스카웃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8기, 9기째. 뭐 손도 낮고 노동드랍. 그쵸, Devourer. 이거 봤죠 이제? 뭐지? 이것은 뭐지? 여기 왔죠? 하늘의 왕자. 하늘의 왕자. 하늘의 패자. 필승 대 디필승. 하늘의 왕자답게 Devourer는 다 죽이고 있어요 지금. <laughs> 02업이에요. 02업 스카웃. 하늘의 왕자 나와요. 아, GG. 역시 <laughs> 어차피 돌이킬 수 없으니까 Devourer는 다 죽이고 갔어요. 하늘의 왕자답게.